Breathe in, 숨을 내쉬고 두려움에 맞설 때 내게 들려온 한마디, 조금 더 힘을 내라고. 안개 속에 가려져 한 줄기 빛도 없이 고민하고 또 고민했었어. 오늘의 나를 위해서 남과 다른 시선에 또다시 뒤처지는 그런 날들에 반대로 나를 일으켜 달려나가. 지금부터 시작해봐. 앞을 달려 러닝 러닝 세상에 소리쳐 막다른 길이 나타나도 난 괜찮아. 지금부터 시작해봐. 앞을 달려 러닝 러닝 너와 함께라면 모든 날 수 있어. 끝없이 달려봐 거친 세상 속. 삶이 나를 누르고 점점 버거워질 때 내게 건네온 그 손길, 한 번 더 일어나라고. 때론 울기도 하고 때론 소리치지만 내겐 절대로 지울 수 없는 나만의 중심이 있어. 남과 다른 시선에 또다시 뒤처지는 그런 날들에 반대로 나를 일으켜 달려나가. 지금부터 시작해봐. 앞을 달려 러닝 러닝 세상에 소리쳐 막다른 길이 나타나도 난 괜찮아. 지금부터 시작해봐. 앞을 달려 러닝 러닝 너와 함께라면 모든 날 수 있어. 끝없이 달려봐 거친 세상 속 서로에게 빛이 되는 간절했던 꿈 하나, 칠흑 같던 밤하늘도 또 한 번 이겨내면 돼. 달려나가 달려나가. I can be the one I want.
예, 우리 듬직한 고삼 친구들 반갑습니다. 교장쌤 마음으로는 여러분 대신해서 수능 시험을 치르고 싶습니다. 지금 수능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은 바로 이 말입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진정한 만족감은 결과가 아닌 과정에서 온다. 여러분 그동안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거쳐오면서 십이 년 동안 엄청나게 열심히 한 친구도 있을 테고, 또 뭔가 이제 좀 아쉬움이 남는 후회되는 학창시절로 공부에 대해서 좀 더 등한시한 친구도 있겠지만, 그래도 남은 기간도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파이팅!
어, 사랑하는 삼 학년 여러분, 드디어 수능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동안 흘린 땀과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끝까지 자신을 믿고 최선을 다해주기 바랍니다. 수능은 여러분의 가치를 결정하는 시험이 아니라 여러분이 지금까지 준비해온 것을 펼쳐 보이는 자리입니다. 수능 결과보다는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 당당하게 최선을 다했다는 마음가짐입니다. 여러분의 노력이 반짝반짝 빛나도록 선생님이, 아니 우리 금성고등학교 모든 선생님들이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
사랑하는 금성고등학교 삼 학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에게 영어를 가르치는 교사 이재환입니다. 여러분의 가능성을 믿고 결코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성공합니다. 수능대박 화이팅!
아, 반갑습니다. 어, 안전생활부장이자 그 이 학년 때는 세계지리 과목, 그 삼 학년 지금 현재는 한국지리 어, 과목을 이렇게 맡았습니다. 어, 그동안 여러분들이 그 쌓은 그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달려왔는지 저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끝까지 여러분을 믿습니다. 가장 소중한 존, 어, 존재는 바로 당신입니다. 금성고 화이팅!
자, 명문대 금성고등학교 학생들, 어, 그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어, 쌤이 수시 때도 말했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요? 자신감입니다. 수능 때도 중요한 건 뭐라고요? 자신감입니다. 어, 쌤이 이야기했듯이 자신감이 꺾이면 다른 것도 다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신감 가지고 글자에 쫄지 말고 숫자에 쫄지 말고 열심히 십이 년 동안 노력했던 결과를 잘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여러분이 수능 대박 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자, 금성고 삼 학년 여러분, 그동안 너무 열심히 해왔습니다. 마지막까지 컨디션 조절 잘 해서 어, 수능 잘 치길 바랍니다.
금! 성! 고! 수!
금!
성!
고! 수! 왜 앉아요? 왜 앉아?
아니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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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금! 성!
고! 수!
능! 대! 박!
파이팅!
얘들아 안녕. 너네가 일 학년에 입학해가지고 음악실 어디에요 하고 묻던 게 엊그제 같은데 그렇게 잔소리만 하던 그날이 드디어 왔다. 너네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할게. 금성고 삼 학년 화이팅!
끝까지 자신있게 수능 화이팅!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 아이엔입니다. 아, 고삼 수험생 여러분, 드디어 수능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어, 그동안 정말 열심히 준비한 만큼 스스로를 믿고 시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조금 긴장될 수도 있지만 여러분은 충분히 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 끝까지 최선을 다하길 바라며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기대해, 새로운 날이 펼쳐질 거야. Baby, trust me when I say only you know what I'm saying. 살아가 담담히 네 뜻대로 응원할게. 먼 미래에서 오늘의 널 꿈꿔온 그곳에 닿을 때까지 모든 날이 맑을 순 없겠지만 널 믿고 헤쳐나가자 그 호흡으로.
가장 넓은 길은 내 마음속에 넓은 하늘로 비상을 꿈꾸며 맑은 바람 되어 꿈을 펼치는 걸. 마침내 우리는 하늘을 가질 거야. 꽃처럼 불 밝히듯 눈 밝힐까. 손금에 맑은 강물이 흐르면 맑고 초롱한 그 별들 보러 넓은 저 동쪽으로 달려가자. 저 넓은 세상 큰 꿈을 펼쳐라. 저 밝은 세상 빛나는 별처럼 이 많은 별빛이 내리고 난 뒤에 만나게 될 거야 네 안에 소중한 꿈. 맑은 햇살 속에 꽃처럼 피어나 흙에서 자란 내 마음 파랗게 그대만큼 사랑스러운 사람 단 한 번 본 적이 없었기에 맑은 햇빛으로 반짝반짝 물들여 넓음과 깊음을 가슴에 채우네. 아주 맑은 강물처럼 조용하게 우린 더 깊어지고 넓어질 거야. 저 넓은 세상 큰 꿈을 펼쳐라. 저 밝은 세상 빛나는 별처럼 이 많은 땅속 그 가장 넓은 길 그래 큰 꿈을 펼쳐라. 큰 꿈을 펼쳐라. 저 넓은 세상 큰 꿈을 펼쳐라. 저 밝은 세상 빛나는 별처럼 이 나의 맘속 그 가장 넓은 길 그래 큰 꿈을 펼쳐라. 큰 꿈을 펼쳐라.